요구르트. 요구르트 병에
이야.
야, 이게 뭐야?
예. 엄마 이걸로 여기 놓을 거야?
이거를 아니, 산을 만들 거예요.
그럼 나가 해볼래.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여긴 나 이렇게 하잖아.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산을 만들 거야. 이렇게 해서 바닥을 이렇게.
그럼 나도 <laughs> 끈적끈적한다.
응? 와, 이거 되게 느낌 좋긴 좋다.
됐다.
자, 여기 산 모양으로.
나 여기. 야, 엄청 많다. 나 여기.
응, 엄마는 여기. 자, 이렇게. 자, 짜잔.
그 다음에
이렇게 산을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렇게. 근데 좀 작구나. 지점토가 많이 들어가는구나. 하필 오늘이 지점토가 없어가지고.
엄마 조금만 나를 많이.
응? 이렇게, 이렇게. 와, 그래도 어느 정도 산 모양이 됐어. 어때?
포탄 들어갔다. 포탄 아니야?
다?
응.
자, 여기 이제 여기를 해주세요. 옳지. 우와.
포탄.
우와.
그 다음에 응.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여기. 근데 우리 산이 하얀 산인데 우리 범준이가 여기다가 자,
어떤 걸 왜?
범준이가 무슨 색깔로 여기를 칠하고 싶어요?
초록색을.
아, 초록색. 자, 그렇다면 자,
난 초록색을 이거 저 왠지 저걸로.
아, 오른쪽 이걸로.
저 파란, 어.
아, 좋아. 그러면 물에 콕콕 콕콕 찍어서. 응. 아, 이게 새 거야, 새 거.
왜 새 건데?
이제 사서 이제 개봉하는 거야. 우와, 이렇게 생겼대. 으악, 찐득.
<laughs>
찐득.
찐득.
자, 으악. 찐득. 자, 이거를, 응. 칙칙칙 칠해서 여기다가 칠해주세요.
어디?
여기 하고 싶은 대로 막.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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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엄마도 해볼까?
엄마는 같이 하자.
자, 같이. 엄마도 이렇게. 자, 초록, 초록, 초록.
엄마 여기 초.
왜? 바꾸고 싶어?
응. 나는 이렇게 된다.
자, 초록색 울창한 숲을 만들어주세요.
나, 가. 엄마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고마워. 자, 이렇게. 이렇게.
아니, 난 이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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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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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화산 폭발의 주인공은 누구야? 누가 구경할까?
네.
갤러리가 누구야?
배우키야 돌.
벨로키랍토르야?
엄마 여기 공룡 살진 않아?
공룡이 살아야지. 공룡이 살아야 화산 폭발을 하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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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화산 폭발 안 한다. 엄마가 공룡 안 한다고.
응. 자, 우리 울창한 나무가 울창하게 자란 우리 산이 됐어. 근데 여기에 범준아, 이거.
이거도 왜?
응. 이거를 여기 부어야 돼. 이렇게.
왜 보여?
그래야 화산 폭발이 일어나. 이게 뭐냐면 베이킹 소다.
응. 그 여기 안에 넣은 거야?
응.
어?
들어가라, 들어가라,
수아가
들어가라, 들어가라, 들어가라. 이제 화산 폭발할까? 오빠도 너무 긴장되는데.
내가
같이 해보자. 응. 많이 들어갔어? 자, 이제 뭘 넣냐면, 범준아, 용암이랑 마그마가 무슨 색깔이에요?
우리 마그마는 초록색,
<laughs> 마그마 초록색이야?
빨간색.
빨간색이야? 마그마가 용암이잖아. 용암은 빨간색이야?
찡글찡글.
응, 찐득, 이것도 찐득찐득.
찡글.
자, 이 물감을 여기 넣어볼 거야.
응. 왜?
그래야 빨간색 화산이 폭발하지. 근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내가 넣을게.
그래, 잠깐. 자, 범준이가 넣어봐.
이거 많이?
조금 많이. 쭉, 벌써 폭발해버렸네? 안에 넣어봐. 자, 좋아, 좋아, 좋아.
많이?
응, 조금 더 해봐. 우와. 보자. 많이 들어갔어? 자, 보자. 자, 과연 폭발할까?
응. 하나, 둘, 셋, 뽕!
아니야, 아니야, 범준아.
폭발 안 한다.
폭발 안 해? 폭발할 수도 있어.
너 어떡해?
이거를 될까?
안 돼.
실패하면 안 돼. 이제 이게 끝이거든.
실패.
실패하면 큰일인데.
제발. 에? 이게 무슨 소리지?
화산 폭발하나요? 오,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요.
아! 실패.
실패야? 화산 폭발하고 있잖아. 용암이 흘러넘치고 있잖아. <laughs> 범준아, 우리 포켓몬은 소환, 어디 갔어? 포켓몬 다 어디 갔어? 도망간 거야. 어디 갔어 나? 허허이.
여기 있다!
자, 포켓몬들이 자, 화산 폭발을 구경하고 있는 거야, 우리 포켓몬들이. <laughs> 피해, 친구들아, 피해! 화산이 폭발하고 있어. <laughs> 범준 어때? 화산 폭발 어때? 신기해?
응. 왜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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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더 진해지고 있어. 어떡해. 범준아, 용암은 뜨거워, 안 뜨거워?
응? 뜨거워.
이 뜨거운 화산이 계속 폭발하고 있어. 오, 범준, 여기 봐, 여기 봐. 더 세게. <laughs> 아, 이제 멈췄습니다, 범준아. 여기까지 흘러내서 이제 얘네는 현무암이 될 예정이야.
계속 계속 나온다.
이제 멈췄어. 이제 화산 폭발이 멈췄어.
한 번 더.
자, 이 안에는 이제 여기가 이제 굳어서 이제 다 현무암이 이제 화산 섬이 될 거야.
어떻게? 약간 이거는 그 폭발, 화산 폭발 좀 이렇게 돼요? 원래? 원래 안경은 없어?
안경?
응.
생각보다 위력이 세지 않아서 안경이 필요 없었어. 엄청 큰 거면 안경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그 안경.
자, 오늘 실험은 끝! 안녕! 해줘. 안녕!
아, 한 번 더.
<laughs> 한 번 더.
응.
이제 색칠놀이 하자.
어디에?
뭐 한 번 더 하고 싶어? 한 번 더 폭발하고 싶어?
어떤? 어.
알겠어. 자, 어디 안녕 하고.
안녕.
안녕.